네, 안녕하세요. 오늘 전립선암 약물치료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게 된 김창곤입니다. 우선 이렇게 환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혈액암협회 선생님들, 그리고 참석해 주신 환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전립선암 발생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0년대 이후의 통계에 따르면 전립선암은 남성에서 발생하는 암종에서 세 번째 또는 네 번째로 자주 발생하는 암종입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20년간 한국에서 전립선암은 4배 이상 발생이 증가하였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생이 증가하여 아마도 전립선암은 한국 남성에서 조만간 첫 번째 또는 두 번째로 자주 발생하는 암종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립선암은 일반적으로 예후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이야기입니다. 전체 전립선암의 생존율은 90% 이상입니다. 그러나 원격 전이가 있는 전립선암, 즉 전이성 전립선암의 5년 생존율은 50% 미만으로 상대적으로 예후가 좋지 않은 편입니다. 즉, 전이성 전립선암은 적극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는 질환이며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가 바로 오늘 제가 주로 얘기해드릴 약물 치료입니다. 전립선암은 병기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법이 적용됩니다. 대표적으로 국소 전립선암의 경우에는 수술 또는 방사선 치료가 치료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이성 전립선암의 경우에는 치료 과정 중 약제 내성에 의해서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에서 거세저항성 전립선암으로 질환 자체가 변화하게 됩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전립선암은 남자에게만 생기는 질환입니다. 왜냐하면 전립선이 남자에게만 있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즉, 전립선암의 발생과 진행에는 남성 호르몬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남성 호르몬을 억제할 경우에는 전립선암이 줄어들고 전립선암의 진행 자체가 늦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치료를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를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전립선암 치료의 가장 근간이 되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에 감수성이 있는 단계의 전립선암입니다. 최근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 치료에 있어서 남성 호르몬 박탈 요법과 함께 차세대 호르몬 치료를 이제 하는 것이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거세저항성 전립선암이라고 함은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에도 불구하고 진행하는 전립선암을 일컫습니다. 이는 혈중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게 유지됨에도 불구하고 전립선암이 진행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전립선암의 질병을 진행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크게 영상검사, 그리고 PSA 수치, 그리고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의 악화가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환우분들께서 주치의 교수님들의 진료를 받을 경우에는 새로 생긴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기존의 증상이 좋아졌는지 알려주시는 것이 효율적인 진료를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거세저항성 전립선암은 세포독성, 항암제 치료 또는 차세대 호르몬 치료를 시행하게 되고 최근에 매우 많은 발전이 있는 분야입니다. 지금부터는 전립선암이 진단되었을 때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암의 병기는 병이 전립선 안에만 국한되어 있는 1기 또는 2기, 그리고 국소 림프절 전이가 동반된 3기, 원격 전이가 동반된 4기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전립선암이 진단이 되게 되면 CT 또는 뼈 스캔 등을 이용해서 병기를 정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2022년도 8월 이후에 PSMA PET이라는 검사의 급여화가 이루어지면서 PSMA PET은 전립선암의 진단, 재발, 그리고 치료 반응 평가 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PSMA라고 함은 전립선암 세포의 표면에 발현하는 단백질로서 PSMA PET 검사를 시행하게 되면 전립선암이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평가하기에 매우 유용합니다. 즉, 처음 전립선암을 진단받게 되는 환자분 같은 경우에서는 정확한 병기 설정을 위해서 PSMA PET 검사가 필요할지 주치의 교수님들과 적극적으로 상의해 보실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전립선암 진단 시 중요한 사항 중 또 다른 한 가지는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를 시행할지에 대한 사항입니다. 최근 전립선암은 다양한 유전자 돌연변이에서 발생한다고 알려지게 되었으며, 특히 가족성 전립선암의 경우에는 이제 전립선암, 유방암, 난소암, 췌장암 등이 있었는지, 혹은 본인이 이전에 이러한 병에 걸렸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주치의 교수님께 적극적으로 공유해 주시면 환자 치료 방침 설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근 표적치료제의 발달과 더불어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을 통한 유전자 돌연변이 검출은 원칙적으로 모든 전이성 전립선암 환자에게 권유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러한 검사를 시행받은 적이 없으시다면 검사의 시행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담당 주치의 교수님과 적극적으로 상의해 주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아래는 BRCA2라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검출되어서 표적치료제 임상연구에 등록되었던 환자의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은 폐암이나 간암이나 위암 등 다른 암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예후가 좋은 편에 속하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어떤 통계에 따르면 국내 전립선암의 경우에는 국소 질환인 경우에 오히려 보통 인구 집단에 비해서 오히려 상대 생존율이 더욱 높은 아이러니한 현상도 관찰되기도 합니다. 특히 전이성 전립선암의 경우에도 상대 생존율이 아주 나쁜 편은 아니므로 치료를 포기하지 않고 적극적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또한 저희가 주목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는 바로 전립선암 환자들이 전립선암 자체에서 사망하는 경우보다는 다른 질환, 다른 암이라든지 기타 심혈관, 호흡기 질환 등으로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점입니다. 즉, 전립선암 투병 중에도 다른 질병에 대한 관리가 절대 소홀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는 것이 전립선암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과정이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저희는 전립선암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소치료요법으로서는 수술적 치료와 방사선 치료가 있으며, 전신치료요법으로서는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 차세대 호르몬 치료, 세포독성항암제, 표적치료제, 방사성 핵종치료 등이 예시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전신 약물치료 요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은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되던 전립선암 약물치료의 근간입니다. 고환절제술 또는 내과적 박탈 방법이 있습니다. 최근에 고환절제술은 드물게 사용되고 주로는 주사요법을 통한 내과적 박탈 방법이 많이 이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내과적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으로서는 성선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효능약제 또는 길항제를 투약받게 되며 대부분 4주, 12주, 24주 간격으로 받게 되는 주사치료제입니다. 약제에 따라서 투약 시기가 다르며 대부분 약제의 치료 효능은 비슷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은 전립선암 치료의 근간이기는 하지만 남성 호르몬 억제로 인해서 남성 갱년기와 유사한 여러 가지 부작용 등이 치료 과정 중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피로감, 성기능 장애, 골다공증 이외에도 근육량 감소와 지방 축적 등에 의해서 비만, 대사증후군, 그리고 심혈관 질환 등이 생기게 됩니다. 즉 전립선암에 대해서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을 받는 환자들은 이러한 부작용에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근육량 감소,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등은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 조절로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전립선암 환자들에게는 운동과 식습관 조절이 다른 어떤 암을 투병하고 있는 다른 환자들에 비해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 이외에도 다양한 전신 약물 치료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다양한 약물 치료의 원리 그리고 부작용 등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호르몬 치료제는 남성 호르몬 신호전달 체계를 억제하는 약제로서 최근 매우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이티가, 엑스탄디, 뉴베카, 얼리다 등이 있으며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에서 보험급여가 적용이 되기 시작하여서 많은 분들께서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특히 차세대 호르몬 치료제는 먹는 약제로서 대부분 경미한 부작용만이 관찰됩니다. 각각의 약제마다 상이한 부작용이 관찰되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자이티가는 고혈압과 칼륨 감소, 간기능 검사 이상, 심장 문제 등이 주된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엑스탄디는 인지기능 저하, 피로감 등이 주된 부작용 등의 하나이고, 최근에 보험급여가 승인된 얼리다 같은 경우에는 가려움증이나 피부 발진과 같은 이제 부작용들이 대표적인 부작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부작용들이 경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보존적 치료에서 충분히 부작용 관리가 가능하고 먹는 약제이기 때문에 환자들에게서 매우 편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세포독성 항암제로서는 도세탁셀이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세포독성 항암제라고 하면 막연하게 거부감을 느끼시게 되겠는데, 실상은 독성 관리가 잘 되면 효과가 매우 좋고 좋은 무기로서 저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제입니다. 주로는 거세저항성 전립선암 시기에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일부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에서도 전이의 양이 많을 때, 즉 다발성 전이가 관찰될 때 도세탁셀을 함께 투여하는 경우도 저희가 치료요법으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서는 골수기능 억제에 따라서 호중구 감소증과 이에 따른 발열, 그리고 빈혈, 혈소판 감소, 부종, 탈모 등이 관찰되며 일부 부작용 같은 경우에는 예방적 약제의 사용으로 인해서 발생 빈도를 많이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독성 관리를 하는 것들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게 환자의 치료 과정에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카바지탁셀 또한 도세탁셀 계열의 항암제로서 전립선암 치료에 있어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항암제 중 하나입니다. 이전에 도세탁셀을 투약받았던 환자에게서 보험급여가 적용이 되었으며 도세탁셀과 마찬가지로 호중구 감소증, 발열, 설사 등이 주된 부작용 등의 하나로서 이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포독성 항암제 이외에도 전립선암은 매우 뼈전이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 특히 전립선암 자체가 뼈전이가 자주 일어나는 특성 이외에도 전립선암 치료의 근간을 이루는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 등에 의해서 골밀도 저하 등에 동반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전립선암의 뼈 전이는 골절, 그리고 신경압박 등의 합병증이 발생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즉, 갑자기 아픈 부위가 생긴다거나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진다거나 변실금, 요실금이 생기게 되면 골절 또는 척수 압박 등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최대한 이른 시기 내에 주치의 교수님과 빠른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주된 치료는 수술, 방사선 치료가 있겠으며 약물 치료 또한 골절 예방과 생존율 향상과 연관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뼈전이가 동반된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에서 엑스지바나 조메타와 같은 약제들이 보험 승인이 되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에서는 뼈전이가 동반되어 있는 환자분들은 엑스지바 등의 약제의 사용에 대해서 주치의 교수님과 적극적으로 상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약제들도 당연히 부작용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턱관절 괴사와 같은 합병증들이 있기 때문에 치료 전에 필요한 치과 치료를 미리 받으시고, 그리고 치료 중에는 구강위생 유지가 중요하고 또한 치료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금연 등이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전립선암의 표적치료제로서는 린파자 등의 표적치료제, 파프 저해제 표적치료제, 키트루다 등의 면역항암제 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파프 저해제 같은 경우에는 브라카 1, 2 돌연변이가 발견이 되면 사용이 가능하지만 애석하게도 아직까지는 보험급여 적용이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키트루다 등의 면역항암제는 현미부수체 불안정성 전립선암이라는 특수한 형태의 전립선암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며, 이러한 유전자 돌연변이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등의 검사를 통해서 찾아내야 합니다.
린파자라는 약제가 대표적인 PARP 저해제이며 보시다시피 BRCA1, 2 등의 돌연변이가 있을 때 환자의 예후를 매우 향상시켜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도입되어서 주목받을 만한 치료로서는 또 한 가지는 방사성 핵종 치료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전립선암 세포에 특이적으로 방사성 동위원소가 작용하게 하여 전립선암 세포를 특징적으로 파괴하는 원리를 가지게 됩니다. 라디움은 골전이가 있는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 환자들에게서 적용이 되고 있으며 PSMA 루테슘 치료 또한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 환자들에게서 FDA 승인을 받아서 실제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아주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아쉽게도 한국에서는 보험급여 적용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PSMA 루테슘 치료의 효과는 전향적 임상연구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으며 제가 다음 강의를 하게 될 때에는 많은 환자들이 PSMA 루테슘을 비롯한 방사성 핵종 치료에 도움을 받는 시기가 도래하기를 저 또한 좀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전립선암 치료에 있어서 방사선 치료 또한 최근 많은 발전을 이룬 분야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국소 전립선암에서는 완치 목적의 치료로서, 그리고 전이성 전립선암에 있어서는 통증 조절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이가 있는 전립선암이라고 하더라도 뼈 전이의 개수가 적거나 간이나 폐 등의 내장 전이가 없을 경우에 전립선 자체에 방사선 치료를 적용하는 것이 치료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중입자 치료나 양성자 치료들도 도입되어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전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거나 또는 다발성 전이가 있다거나 또는 수술로 전립선을 절제하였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적용이 어렵기 때문에 각 주치의 교수님 그리고 방사선 종양학과 교수님과 방사선 치료의 방법과 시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상의해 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조기 전립선암은 환자의 연세, 그리고 동반 질환, 그리고 기타 수행 상태, 그리고 전립선암 자체의 병기, PSA 수치, 조직학적 악성도 또한 치료 방침 결정이 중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암 자체를 치료하지 않고 경과 관찰을 추천드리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수술적 치료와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조기 전립선암에서 어떤 방법이 더 우월한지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비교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자의 개별적인 특성 그리고 주치의 교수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조기 전립선암의 치료의 방침에 대해서도 상의하시기를 권고를 드립니다.
전립선암은 획일적 치료를 적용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분야이며 한 분과의 교수님과 치료 방침을 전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종양내과, 비뇨의학과, 방사선 종양학과, 영상의학과 등의 여러 과가 모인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치료 방침을 결정하시는 것이 환자들의 치료 방침 설정에 있어서 분명하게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오른쪽에 이제 보시는 여러분의 교수님들과 치료 경험을 공유하고 어떤 치료 방침을 환자에게 적용할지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암 치료제가 최근에 정말로 많은 발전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암이 진단되었다고 해서 치료를 포기하기보다는 여러 선생님들과 상의하면서 보다 적극적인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전립선암 자체가 전체 생존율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이성 전립선암이라고 하더라도 환자가 전립선암 자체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즉, 전립선암 진단이 됐다고 하더라도 암 자체에 대한 치료도 물론 중요하고 암 자체에 대한 관리도 중요하겠지만 다른 동반 질환에 대한 관리도 열심히 받으시고 식습관 조절 그리고 기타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서 다른 건강관리에도 특별하게 유념해 주시기를 저희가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임상연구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서 체계적인 관리 그리고 신약 치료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경험하시는 것 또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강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